선생님, 지난번에 화두법문 하시다가 더 설명하실 게 있다 하셨는데 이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번에 이제 화두참구와 행주자와 몽동정 이렇게 설명했잖아, 그죠?
네.
근데 그 추가적으로 또 더 설명한 게 또 많아요.
<laughs> 네.
오늘 그 몇 가지 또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화두참구와 화두삼관.
화두삼관.
저번에 화두삼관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잠시 이제 소개만 했어요.
예. 네.
근데 화두참구 할 때, 화두 공부할 때 쉽게 화두참구라는 건 화두 공부입니다.
네. 네.
화두 공부할 때 이제 참고를 해야 되거든.
네.
그 참고할 때 실참 실구를 줄여서 하는 말이에요.
실참 실구.
실구, 실제로 참고하고 한다는 말이에요.
예, 예.
실제로 실참하고 실구, 화두를 구해서 실제로 참고한다.
네. 실구. 예. 예.
이제 이 말이에요.
예.
그럼 이제 이걸 줄여서 화두 참구를 합니다.
삼구.
그런데 이때 실참 실구 화두 참고할 때 어떻게 하느냐?
네.
발심, 신심, 의심, 분심으로 한다는 거예요.
네.
이제 발심은 구경각을 성취해야 되겠다. 마음을 반드시 깨달아야 되겠다.
네.
이 화두공안의 진면목을 깨달아야 되겠다.
네.
이게 발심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신심은 이 공부에 대해서 믿어버린다는 거예요.
네. 네.
스승을 믿어버린다는 겁니다.
네.
이게 신심이에요.
예.
자, 그리고 의심은 왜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네. 네.
이뭣고 했을 때 왜 불성을 물었는데 마음을 물었는데 이뭣고라고 말했는가?
네. 네. 네.
이제 원래 내용은 그게 아니에요.
네, 예.
예. 원래 이것도 저것도 아닌데 너의 진면목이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물은 겁니다.
네, 예, 예. 네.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줄여서 말하면은 이뭣고 이래 합니다.
네.
그리고 이뭣고를 화두가 있을 때 이것도 저것도 아닌데 나의 진면목이 무엇인가?
네. 네.
이제 왜 이렇게 마음을 물었는데 이렇게 말씀하셨나? 이렇게 하셨나? 너의 진면목이 무엇인가? 이렇게 말씀하셨나?
네.
이것도 저것도 아닌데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네. 네.
이제 이게 조사의 화두공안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했을 때는 이 세상의 상식과 비상식으로 해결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해결이.
네, 해결이 안 되죠.
반드시 내가 물은 주제가 마음인데 불성인데 자기 자신인데 왜 이렇게 말을 했나 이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예.
답을 왜 그래 했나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스승에 대해서는 불신이 있으면 안 돼.
네.
분명히 저 스승은 그걸 보고 아는 분인데 왜 이렇게 답했을까 해야 믿음이 있는 거죠.
네. 예.
근데 거기 했을 때 왜 그래 했을까 했을 때 의심이 붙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큰 대의심이 그 화두에 딱 참구되고 그런 동시에 분심이라고 하는 거는 용맹하게 성낸다는 거예요.
예. 네. 네.
왜 내가 이걸 모르고 내 자신을 모르고 저 스승이 이렇게 가르쳐주는데 모르고 왜 이렇게 자꾸 나고 죽는 일이 발생하고 한마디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가, 또 윤회를 하며 살아가는가, 또 고통 속에 살아가는가, 왜 이렇게 고뇌를 하고 살아가는가, 도대체 이 몸이 나인가, 아니면 마음이 나인가, 아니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 또 다른 누군가가 나인가, 이제 무엇인가가 나인가, 이렇게 하면서 자기를 경각심을 일으키면 자기를 경책하고 이렇게 분노를 일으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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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이제 이렇게 일으키는데 수만 가지가 있어.
네.
이제 이렇게 분노를 일으키는 방식이 있는데 이렇게 진정성을 가지고 분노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예.
이제 이런 네 가지가 화두에 갖춰졌을 때 화두참구라 하는 거예요.
네. 네. 예.
이렇게 안 되면 화두참구가 아닙니다.
예.
이제 이렇게 할 때 화두의 생명이 불어지고 이제 이렇게 됐을 때 그 화두가 상식 비상식을 초월해서 아무리 갖다 붙여봐야 상식 비상식으로 접근해봐야 해당이 안 돼.
네. 네.
이제 그런 식으로 화두참구에서 갔을 때 삼관, 화두 삼관이라는 건 세 가지 관문을 말하는 거예요.
예. 네, 예.
할 때 동정관문, 몽중관문, 숙면관문을 그 통과를 해야 된다 말이야.
네.
동정이라는 것은 깨어 있을 때 언제든지 이 화두가 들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화두 참구가 돼 있어야 돼요.
예.
이제 이런 참구가 되는 상태에서
네.
깨어 있을 때는 안 사라지는 거야.
네.
이게 동정일여 관문이에요.
네.
자, 동정 관문을 통과했다.
동정일여. 예.
그러면 이제 다음 관문으로 가잖아, 그지?
네.
가면 몽중일여 관문이 있어요.
예.
몽중 관문을 가서 화두가 또 동정처럼 안 사라지는 거예요.
예.
안 사라지고 유지될 때, 화두 참구가 될 때 몽중일여 관문에 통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이제 통과하고 나면은 오매일여라고 그래요.
음.
자나깨나 화두가 같다는 겁니다.
네. 네. 예.
화두가 숙면에서 참구가 되는 거야. 화두 참구가.
야, 근데 그게 그렇게 <laughs> 되나?
아, 되지, 되지.
예, 예, 예.
돼. 옛날 조사 스님들은 부처님도 그렇게 했고, 조사 스님도 다 그래 했어.
예. 네. 네.
그래 했고, 또 지금도 누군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네.
하고 있어. 내가 누가 그렇게 하는 거 알아.
예.
아는데, 그래서 이제 그 오매려가 돼가지고, 참구가, 화두 참구가 돼가지고, 몽중이라는 일여에서, 저것도 오매려입니다.
네. 네. 네.
몽중 오매려 이렇게 해요.
네.
이제 오매려에서 숙면일여, 숙면 오매려로 이제 돌입하는 겁니다.
네.
화두가.
네.
여기에서 화두 참구가 돼가지고 안 끊어지죠.
네.
몽중 일여처럼 안 끊어져.
네.
그대로 유지가 되고 하면은 자나깨는 안 사라지기 때문에 이때 숙면 오매일여 이렇게 해요.
네. 네.
줄여서 숙면일여. 자, 또 다른 말로 팔지 오매일여.
숙면일여. 팔지.
앞에는 칠지 오매일여.
네.
몽중 오매일여는, 몽중 일여는 오매일여는 오매일여지만 칠지 오매일여예요.
음. 네. 칠지 오밀여.
자나깨는 안 사라지기 때문에.
네.
그런데 숙면은 꿈도 없는데 깊은 잠 속에 있듯이 잠 속에 깊은 숙면 속에 있으면서 또 화두가 들려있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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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구가 되고 거기에서 일여가 돼가지고 안 사라진다.
예. 네.
그러면은 숙면일여 이렇게.
네.
숙면일여인데 요때도 자나깨는 안 사라지니까 오매려야. 근데 이때 오매려는 팔지 오매려가 다르니까 경지가 더 높아.
네. 네. 네.
더 높기 때문에 팔지 오매려 이렇게 해요.
네.
이제 이렇게 이 관문을, 이 세 가지 관문을 동정관문, 몽중관문, 숙면관문 해요.
네. 네.
이제 이거를 왜 화두삼관이라 하느냐?
음. 네.
화두를 참고해서 화두가 이러해서 이 세 가지 관문을 통과한다 해서, 통과해야 된다 해서 화두삼관이라고 그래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이 화두삼관을 시간적으로 말을 하잖아.
네. 네.
시간적으로 말을 할 때는 늦다 빠르다가 없어.
네.
실제는 지가 얼마나 화두참구를 열심히
아. 음.
노력정진하느냐 따라서 오늘 될 수도 있고 내일 될 수도 있고 모레 될 수도 있고 자다가도 될 수도 있어.
예. 네.
자다가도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음.
자다가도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몽중 숙면이 되기 때문에 자다가도 되는 거예요.
몽중 숙면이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얼마나 노력을 하느냐, 얼마나 노력 정진하느냐, 용맹정진하느냐에 따라서 언제든지 될 수 있는 겁니다.
예. 네.
이 세 가지 관문은 언제든지 통과를 할 수 있어.
네. 네.
이제 그러니까 노력이 부족한 사람은 뭐 30년, 20년 뭐 걸리기도 하고 더 걸리기도 하고 내생까지 가기도 하잖아요.
네. 네. <laughs> 예. 예, 그렇겠네요.
그런데 노력이 완전히 뭐 이거는 뭐 끊임없이 노력이 푹 오르는 사람, 이런 노력 정진을 하는 사람한테는 화두가 바로 참구가 된 상태에서는 오늘 되기도 내일 되기도 하는 거예요.
예. 네. 네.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정해진 건 아니다.
예. 네. 네.
이제 고려하시고 이제 화두와 화두참구, 화두삼관입니다.
네. 네.
그리고 화두참구와 명상관 차이가 있어요.
네. 명상관. 네.
화두와 명상관 차이가 있는데 화두참구하고 명상관 차이가 엄청난 겁니다.
네.
완전히 달라요.
네. 예.
화두참구는 화두를 가지고 자기 화두를 가지고 발심, 신심, 의심, 분심으로 참구하는 거예요.
네. 네.
특히 의심으로 참구하는 겁니다.
네. 예.
의심으로 막 밀어붙이는 겁니다.
음.
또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짚고 넘어갈 게, 신심은 끝까지 가는 힘이 있고 원동력이 있고 성질이 있어요.
네. 네.
의심은 끝까지 파고들, 드릴처럼 파고들어가는 그 성질을 갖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막 파고들어. 파고들어요. 네. 네. 예. 네.
자, 발심은 목적이라 하면은, 목적지라 하면은 신심과 의심은 끝까지 가고 끝까지 파고드는 이런 역할을 한다.
네. 심. 네. 파고들고. 네.
이게 분심은 채찍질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채찍질. 자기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명상관하고는 차원이 틀려.
네.
이제 화두참구는 이제 요렇게 되는 게고, 자, 명상관은 이름과 모양이란 말이에요.
네. 네, 예. 음. 네. 네.
원어로 하면은 명색이야.
명색.
뭐 이렇게 하지.
네.
명색이 내가 누군데 이렇게 안 하지.
네, 하죠.
명색인데 색과 이름, 다른 말로 하면은 명상.
네. 음. 음. 네.
요걸 관찰하는 거예요.
음.
관찰하는 거하고 참구는 틀리죠.
다르죠.
그래서
의심이나 의심 뭐 이런 게 갖다 붙지가 않지가 않지.
그렇지.
네.
그런 망상을 관찰하는 거야.
음. 네.
원래 명상관법이라는 말인데 자꾸 법을 빼요.
네. 네.
명상을 통해서 법을 관찰한다는 말인데 자꾸 법을 빼버리고 명상관하기 명상만 관하고 마는 거지.
네. 네.
예, 이제 그 한마디로 관상 본다 이 말이에요. 관상.
예.
그러니까 자꾸 그 이름과 모양만 자꾸 이름 따라 모습을 가라고 모습 따라 이름을 관하는 관찰하는 이런 것만 하니 망상 관찰이죠.
음. 네. 네.
이제 이런 것은 화두 참구하고는 전혀 차원이 틀린 겁니다.
네.
이제 그렇게 하고 명상관은 숙면과 몽중까지 가기 힘들어요.
네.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우리가 살아있을 때는 깨어있을 때는 명상관이 좀 되는데 막 잠이 온다든지 깊이 잠든다든지 꿈속에 간다든지 하면은 다 혼미해져 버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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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혼미해져 가지고 더 이상 수행 공부가 안 돼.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서는 생명력이 없어져 버려요. 명상관의 생명력이 끊어져 버려요.
아, 예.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너무 또 망상이 다분하게 복잡다단하기 때문에 그걸 어느새 다 참구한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오리 망상 때문에 힘든데, 그래서 그 아르마리와 망상 자체가 들붙어보면 그걸 관찰한다는 거는 끝도 끝도 없고 끝도 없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명상관을 하는 거는 돌 하나 건져내고 또 거기다 쇠돌 박아놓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네. 음. 음.
큰 돌 빼고 새 돌 박아 넣고.
네, 예, 예.
그 명상관 하나 끝나고 나면은 또 다른 명상 참구하고 명상 관찰하고 또 이런잖아.
네.
그리고 전에 큰 돌 관찰하고 새 돌 <laughs> 박아 넣고 또 관찰 이렇게 하는데 끝없이 반복하는 거야.
네. 네. 음.
모래를 헤아리는 것 같고 허공에 먼지를 헤아리는 것 같다 했어.
네. 네.
이제 그렇게 알고 여기에 대한 설명은 또 다음에 또 하기로 하고, 이제 화두참구와 명상관 차이는 이렇게 어마어마하고 수행면에서는 게임이 안 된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